여러분들은 게임을 하면서 이런 맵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 맵은 스쿼드나 랭크를 하다 보면 자주 만나게 되는 맵인데요. 이 맵은 클러치를 하기에는 이 위에 턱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자로 떨어지지 않고 한 칸 턱이 있는 상태에서 아래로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런 맵도 클러치가 당연히 가능합니다. 두 가지 종류의 클러치가 있는데요. 첫 번째의 경우는 이렇게 블럭을 설치한 다음에, 자, 여기서 이렇게 블럭을 설치를 해가지고 본인을 이렇게 가두고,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가둬도 되죠. 이런 식으로 가둔 상태에서 블럭을 깨면서 여기 있는 침대를 이렇게 가볍게 클러치를 통해서 깨주시면 되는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침대 이렇게 깨지죠. 즉, 이렇게 하는 방식은 이제 상대방 입장에서 막기가 되게 어려워요. 상대방이 이렇게 막으려고 하면 저는 뭐 다시 가볍게 블럭 설치하면서 야, 한번 해봐, 캐봐, 캐봐, 와봐. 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떨어뜨릴 수도 있고, 여기 턱 아래에 블럭인 하는 기술, 이거 꼭 여러분들도 익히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여러분이 유지칼이나 제이드 망치를 들고 있을 때 가능한데요. 자, 유지칼 장전하고 이렇게 와서 쓱 이렇게 본인을 감싼 상태에서 가볍게 클러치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잠시만.
여러분들은 기지를 지킬 때 이렇게 테슬라 같은 거를 여러분 기지에다가 이렇게 숨겨놔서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치만요, 상대팀 입장에서는 이 테슬라를 여기 기지 밖에서도 캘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캘 수 있어, 건영아?
여기서 이제 shift lock을 키고 이 창문 쪽에서 뒤를 바라본 다음에 테슬라를 이렇게 켤 수 있어.
오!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shift lock을 킨 상태에서 뒤에 여기 딱 붙고, 그러면 여기 이렇게 기지 안이 보이게 되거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shift lock을 풀면 이렇게 됩니다. shift lock을 걸고 이렇게 뒤로 오시고, 그러면 시야가 어느 순간에 딱 잡힐 거예요. 이때 이거를 이렇게 캘 수가 있습니다. 즉, 상대방이 기지를 막았다 하더라도 이런 방식으로 테슬라를 캘 수가 있습니다. 예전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다시피 이런 식으로 침대 방어가 되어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해소해야 되냐. 자, 이번에는요, 한 칸 블럭인의 두 가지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각형으로 방어가 되어 있는 경우, 이거를 봤을 때 여러분들은 바로 한 칸 블럭인을 떠올려야 됩니다. 하나 캐시고 위에 설치하고 아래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캐고, 자, 그리고 이렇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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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동하고 또 설치하고 이동하고 설치하고 이동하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 칸 블럭인으로 했을 경우에는 조금 더 빨리 블럭을 하면서 상대방 침대를 이렇게 캘 수가 있는데요. 피라미드식으로 되었을 때는 어떻게 한 칸 블럭인을 빠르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타, 타, 타 자기 위에 이렇게 블럭을 설치를 해요. 이렇게 이어가지고, 그리고 나서 자기 아래에다가 하나 설치해서 이동을 하고 이렇게 자기 자신을 가둬주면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 자신은 여기 완전히 지금 갇혔거든요. 이러고서 안정적으로 이렇게 이동하면서 여기서 바로 이제 침대를 또 깰 수가 있습니다.
이게 남들이 봤을 때는 어떻게 보이냐, 클러치 장인 건영님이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게 남들이 봤을 때는 진짜 눈 깜짝할 사이에 클러치가 되거든요. 이렇게 하고 뚜두 벌써 이렇게 갇혀버려요. 이런 식으로 피라미드 방식 또한 클러치를 아주 쉽게 쉽게 빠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맵, 흔히들 말하는 공사장 맵인데요. 이 맵 같은 경우에도 침대를 부술 때 이렇게 방지턱이 있습니다. 턱이 있어서 일자로 내려오지 않고 이 아래로 내려온 거는 두 칸밖에 안 되는데요. 이 맵 같은 경우에는 클러치를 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초보자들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요, 멀리서 이렇게 풍선을 써가지고, 자, 이렇게 풍선을 써가지고 적 기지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천천히 올라가는 건데요. 자, 어느 정도 올라왔으면 여기 방지턱에 이렇게 머리를 박고 풍선 터트리고 여기다 블럭 설치. 자, 이렇게 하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거 막기 되게 어려워지거든요.
뭐야.
뭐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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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막으면 돼요. 이렇게. 자, 상대방이 저를 잡으러 오더라도 이렇게 막으면 되고, 일로 올라오면 떨어뜨려 버리고, 자, 이러고서 여기다가 이렇게 침대를 이렇게 깨버리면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거 침대 여기 닿거든요. 자, 캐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풍선을 활용한 이 클러치 기술 자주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여러분들이 제이드 망치나 유지칼이 있을 경우에는 특별한 방법으로 할 수 있는데요. 자, 건영님 보여주시죠. 자, 블럭 설치하고 void하고 쑥 올라와서 이렇게 하고서 이제 침대까지 다 이렇게 클러치를 깨버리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거를 제가 막으려고 해요. 막아서 이렇게 캐려고 하면 얘가 오! 이렇게 void 망치를 써서 이렇게 void 망치를 써가지고 상대방을 완전 생각지도 못한 타이밍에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시야 안 보이지?
그렇게 하면 시야 안 보여 갑자기.
근데 이 상태에서 형 1인칭 쓰고서 블럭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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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털 블럭 보이지? 이거 캐봐.
오, 캐진다. 야, 이런 기술도 있어?
이렇게 해서
와, 아니 역시 클러치 장인 건영님. 아니 여기다가 이렇게 시야를 막아버리니까 1인칭으로 해서 이렇게 캘 수가 있다.
이제 이렇게 하면은 상대방이 클러치 막으려고 이렇게 블럭을 아무리 많이 깔아도 벽돌을 해서 부술 수 있어요.
이 맵은 흔히 말하는 사막맵이라는 곳인데요. 이 사막맵에서도 침대를 부수는 아주 특별한 기술이 있습니다. 이름하여 사이드 클러치라는 기술인데요. 이 사이드 클러치라는 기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양털로 이렇게 직진을 하시다가 어느 정도 거리가 되면 일로 옆으로 점프해요. 자, 이 기둥의 두 번째 칸에 오셔야 됩니다. 첫 번째가 아니라 이 두 번째 하셔서 자기 머리 위에 하나, 발 아래에 하나, 옆에, 옆에 하나, 옆에, 옆에 하나, 그리고 자기 등 뒤에 이렇게. 자, 이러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캘 수가 있습니다. 막으려고 하잖아요? 바로 제이드 망치로 날려버리기. 그러면 날아가서 떨어지게 됩니다. 즉, 여러분은요, 이 위치에서 사실상 무적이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 침대는 캘 수가 있으면서 적들은 여러분들을 막지 못하는 그런 무적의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궁금할 수 있습니다. 머리 위에 설치하는 건 이해되는데 왜 발 아래에 설치하냐? 그러니까 이거 여기 발 아래에 설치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알려드릴게요. 자, 발 아래에 설치를 안 하고 자기 자신을 한번 감싸볼게요.
자, 이렇게 즉 자기 발 아래에 설치를 안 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도 여러분들의 시야는 이 안에 갇히게 됩니다. 그치만 발 아래에다가 지금 블럭을 설치를 하면 이 밖을 보게 되는 시야가 잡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발 아래에도 블럭을 설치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중앙에 이렇게 풍차가 있고 전체적으로 5개의 에메랄드가 있는 특별한 맵인데요. 이 맵에서도 가장 hot place인 중앙에서 효율적으로 도망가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건영이를 잡으러 한번 가볼게요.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제가 제 건영이를 잡으러 가볼게요. 자, 일로와. 거기 안에 갇히면 내가 너를 무조건 잡지? 뭐야, 어떻게 간 거야? 어디 간 거야? 과연 건영이는 어디로 갔을까요? 여기 있는 이 한 칸, 이 한 칸을 통해서 여러분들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고서 쭉 올라오고 이렇게 블럭으로 올라오고 나면 여기 풍차 위에 이렇게 건영이가 이렇게 도망을 왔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한 칸이어서 못 올라가지만 다리까지 이렇게 블럭을 설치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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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움직이고서 밖에 나오면 이렇게 떨어지면서 위로 쭉쭉쭉쭉 올라가면서 풍차 위로 도망을 갈 수 있는 이 기술, 여러분들도 꼭 이 기술을 연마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 침대를 보세요. 이 침대는요, 엄청나게 단단하게 방어가 되어 있습니다. 겉에는 양털의 빌더칠이 되어 있고 안에는 돌방어의 빌더칠이 되어 있습니다. 그치만 이렇게 되어 있는 침대 또한 위에서 TNT 폭격을 해주는 친구만 있으면 무조건 뚫을 수가 있는데요. 비록 TNT로 인해서 양털이라든가 돌이 깨지지는 않지만 적들이 막으려고 할 때 TNT가 계속 터짐으로 인해서 적들은 멀리 튕겨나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전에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서 TNT 폭격이 이루어지면 저는 이제 마음 놓고 어차피 TNT 폭격으로 인해서 자, 저 친구는 저를 막으러 못 옵니다. 자, 막으러 와봐. 난 TNT 있는 쪽을 가까이 가면 돼. 자, 위에 지금 TNT가 계속 폭격이 되면서 상대방은 계속 떨어지고 있죠? 저는요, 우리 팀 TNT에 데미지를 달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 팀 TNT에 이렇게 데미지는 달지 않지만 적은 저를 막으려고 가까이 오면 TNT로 인해서 멀리 날아가게 되는 이 방식. 여러분들도 호흡이 맞는 친구와 함께 이 전략으로 빌더칠이 되어 있는 이런 침대 꼭 잘 깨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요, 기지에 이렇게 있을 때 멀리서 팀원들이 갑자기 막 활이라던가 석궁을 쏘면서 여러분을 괴롭히는 경험. 자, 보세요. 이렇게. 이럴 때는요, 스피릿이 있을 때 스피릿 이렇게 설치하세요. 자, 스피릿이 이렇게 막아줍니다. 마음껏 쏴봐. 자, 여러분 보시다시피 아무리 적을 이렇게 저를 화살을 쏘려고 이렇게 하더라도 스피릿에 다 막힙니다. 스피릿도 하나의 블럭처럼 판정이 되는데요. 이렇게 스피릿을 여러분 몸 앞에 설치를 하게 될 경우 화살을 아무리 쏘게 되더라도 그 화살은 절대로 여러분에게 데미지를 주지 못합니다. 여러분들도 spirit catcher를 이용하실 때 이 기술, 이 방법으로 적들이 멀리서 여러분을 괴롭히는 거를 꼭 잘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요, 이 맵을 하면서 분명히 적을 상대할 때 본인의 기지를 이렇게 완전히 철통 방어를 하면서 접근도 못하게 입구를 막는 경험을 보셨을 겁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막아본 적이 있었을 거고요. 이럴 때는 어떻게 적들의 기지 안에 들어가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텔레펄만 있으면 되는데요. 텔레펄을 이 안에다가 이렇게 그냥 쓱 던지면 들어와졌습니다. 야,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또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지 안에 있는데 적들이 여러분들을 잡으러 이 기지 안에 들어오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요, 텔레펄로 위에다가 뜩 하면 이렇게 도망 나올 수 있습니다. 옆으로도 이렇게 나갈 수도 있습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도망가거나 아니면 적 기지로 들어갈 때 유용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면 여기 해적맵에 여기 침대를 엄청나게 그냥 두텁게 방어를 해놨죠. 이 맵은요, 침대를 깨는 아주 특별한 기술이 존재하는데요. 자, 적 침대가 여기 있으면요, 자, 옆에서 여기 아래, 이 침대 아래쪽으로 와서 여기다가 블럭 설치하고 올라가고 자기 발 아래에 설치하고 옆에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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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자기 자신을 가두는 겁니다. 가두고 나면 여기서 그냥 바로 침대가 바로 캘 수 있어요. 즉 벽을 뚫고서 양털을 캐면서 침대까지 캘 수 있는 그런 엄청난 기술입니다. 봐봐요. 저는 분명히 저의 위치는요, 여기거든요. 여긴데 여기 위에 있는 침대를 뚫어냈습니다. 진짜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눈 뜨고 코 베이는 심정일 거예요. 또 이 맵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생각지도 못한 타이밍에 적들을 잡으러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 뒤에 있는 이 창문을 이용하는 건데요. 자, 이렇게 뒤로 점프해서 쓱 해서 이렇게 적들을 뚜쉬. 제이드 망치나 보이드 망치가 아니고 이런 유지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유지칼로 꾹 누른 상태에서 점프하고 쓱 들어오기. 떨어져 죽었네 너. <laughs> 아무튼 자, 지금 이런 외나무다리 상황에서요, 적이 이제 앞에 있는 호박의 적이 저를 잡으려고 옵니다. 이렇게 잡으려고 올 때 두 칸 하고 따다다다다다다 이렇게 가둬놓고 멀리서 낀 상태를, 네, 이렇게 낀 친구를 이렇게 괴롭혀주면 됩니다. 히히히히히히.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두 칸을 설치하고 나고 상대방이 오고 있을 때 빠르게 타타타타타타 이렇게 설치를 해버리면요, 상대방은요, 이 한 칸 안에 갇혀버리게 됩니다. 이렇게 갇혀있는 친구는요, 이럴 때 뭐 멀리서 안정적으로 이렇게 창 같은 거를 던질 수도 있고 활 같은 거를 이렇게 쏘면서 괴롭힐 수도 있습니다. 이 기술 유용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기술은 제이드를 활용한 기술인데요.
이렇게 할 경우 제이드 망치로 띄움과 동시에 석궁이나 활로 한 대를 더 때릴 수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매우 유용하게 사용되는 잡기술입니다. 아처의 경우에는요, 이 석궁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석궁은 살 수가 없는데요. 그치만 팀원이 상자를 통해서 석궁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석궁을 두 개를 이렇게 연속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럴 때 엄청 좋은 건요, 자, 연속해서 타이밍에 맞게 거의 그냥 무슨 기관총 마냥 계속 쏠 수가 있습니다. 아처 키트가 이렇게 두 종류의 석궁을 동시에 사용하는 거, 이것도 엄청나게 좋은 기술이니까요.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곰피 키트. 곰피 키트는요, 여기 주변에 있는 유령 같은 거를 흡수를 해가지고 쓱 유령아 들어와. 유령을 흡수해서 유령을 쏠 수가 있습니다. 적들이요, 우리 기지에 와서 우리 팀 침대를 깨려고 TNT를 이렇게 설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곰피로 쓱 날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개꿀! 텔레퍼에는요, 또 새로운 기능이 있는데요. 오케이! 보셨나요, 여러분? 텔레퍼를요, 적을 맞춰가지고 바로 그냥 그쪽으로 텔레포트가 되면서 마저 킬을 하는 이 기술, 여러분들도 꼭 텔레퍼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